자, 사용실은 벨라. 자, 컬러는 은색이에요. 자, 은색이고 코바늘 10호 정도 사용하세요. 자, 첫 번째, 자, 도안이에요. 31코로 시작을 하세요. 자, 여기가 13칸인데 요거 사슬코까지 다 포함한 코예요. 자, 여기까지, 자, 하나, 둘, 셋, 네 코까지 다 포함한 코가 31코입니다. 그래서 자, 31코 시작을 할게요. 자, 이렇게 은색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반을 이렇게 이쁘게 접으세요. 접어서 안에 속지가 좀 안 보이게끔 이렇게 말아서, 자, 안쪽이 보이면은 다시 이렇게 가다듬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런 식으로 해서 31코를 잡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31코예요. 자, 첫 번째. 자, 여기 31코까지 다 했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코에다가 자, 한길긴뜨기를 해주십니다. 자, 일곱 코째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일곱 코를 여기다 이제 표시를 해놨죠. 자, 그래서 처음은 자, 이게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코에 자, 한길긴뜨기로 여기 일곱 번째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자, 이렇게 하얗게 보였을 때는 자, 이렇게 사슬 하나. 자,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쁘게. 그 다음에 한번 감아서 이제는 한 코 건너. 자, 이렇게 한 코 건너 한길긴뜨기 하나씩. 자, 이렇게 접어서 사슬 하나. 자, 한 코 건너. 자, 기둥을 한 코 건너 하나씩 자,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다시 사슬 하나, 한 코 건너, 자, 이렇게 흰색이 좀 안 보이게끔, 자, 사슬 하나, 하나 건너. 자, 이렇게 해서 자, 바닥 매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하나 건너. 자, 이렇게 해서 칸이 총 13코가 되게끔, 자, 13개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13칸입니다. 자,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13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칸 정도 됩니다. 자, 사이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닥면이, 자, 이렇게 해서 21cm, 22cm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손땀 조절을 하시고 더 크게 하고 싶으시면 더 하셔도 돼요. 돌아설 때는 사슬 하나, 둘, 세 개, 자, 네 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번 감아서 돌려서 기둥마다 하나씩. 자, 이렇게 해서 기둥에 하나, 자, 사슬 하나, 자, 기둥마다 하나씩 떠주시면 됩니다. 자, 기둥에 하나, 자, 사슬 하나, 자, 기둥에 자, 하나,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자, 쭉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 한길긴뜨기 하나 오고, 자, 마지막 코는, 자, 이렇게 보면은 한 코 바로 옆에 코, 자, 하나 건너, 자, 기둥을, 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두 단째, 자, 세 단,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할 때는 항상 사슬 4코, 둘, 셋, 네 코. 자, 이렇게 해서 시작할 때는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자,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자, 뚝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돌아설 때는 사슬 4코. 자, 돌려서 한번, 자, 한길긴뜨기 하나, 자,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자, 하나, 사슬 하나. 자, 밖으로 천이 안 나오게끔 잘 접어서 자, 뜨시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자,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칸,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7단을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단 바닥 넓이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약 23cm 정도 되네요. 자, 높이 바닥 여기까지는 13cm. 이렇게 해서 자, 여기까지 바닥이에요. 자, 코너 돌게요. 자, 사슬 1개, 2개, 3개, 4개를 하시고, 자, 사슬 4개예요. 자, 그리고 제자리 코에 자, 한길긴뜨기 자, 하나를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코너에다가 하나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사슬 하나, 그리고 각 기둥에 하나씩 자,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 기둥에 하나씩 자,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자, 한길긴뜨기 자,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각 기둥에 하나씩 자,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자, 여기까지 왔죠. 사슬 하나를 뜨고 자, 코너 가운데 부분에다가 중심 부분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하나, 자, 사슬 하나, 다시 제자리에다가 하나를 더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코너에다가 두 코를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코. 자, 이렇게 넣고 자, 여기 옆선은 또 한 코에 하나씩 또 쭉 가면 돼요. 자, 이렇게 각 기둥이 하나씩. 자, 이렇게 해서 쭉 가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쭉 일자로 왔죠. 자, 그러면은 코너에다가 또 여기 가운데 코에다가 자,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자, 사슬 하나 하고 자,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사슬 하나. 자, 각 기둥에 하나씩 또 옆선으로 갑니다. 이렇게 기둥에 하나씩. 자, 사슬 하나, 기둥에 하나. 자, 사슬 하나. 자, 기둥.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코너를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 기둥에 하나씩 하고 코너에는 자, 여기 가운데 코 하나, 둘, 세 번째 중심코죠. 중심코에다가 기둥 하나, 자, 사슬 하나, 다시 제자리에 여기 가운데 코 제자리에다가 하나를 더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코너 쭉 돌아가서 자, 한 바퀴 돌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돌아왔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사슬 하나를 뜨고 여기 자, 마지막 가운데 코죠. 자, 여기 기둥에다가 자, 한 코, 두 코, 세 번째 코. 자, 여기다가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주셔서 자, 이렇게 해서 코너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시작점은 이제 하나, 둘, 셋, 넷. 이제 각 코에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자, 기둥에 하나씩. 자, 뱅뱅 돌면서 자, 여기서부터는 코늘림도 없이 그냥 한 기둥에 하나씩 쭉 떠주시면 됩니다. 자, 기둥 하나에 하나씩. 자, 기둥, 사슬 하나, 자, 기둥. 각 코에 하나씩 쭉 해서 이제 쭉 떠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코. 자, 이렇게 해서 네트를 올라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돌아왔죠. 자, 그러면은 여기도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자, 한 코, 두 코, 세 번째 코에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끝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네트를 쭉 올라갈게요. 사슬코 하나, 둘, 자, 세 코, 네 코. 자, 각 기둥에 하나씩. 자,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네트 쭉 올라가면서 뜰게요. 자, 여기 이제 코너 단부터, 자, 여기 두 개 넣었죠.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무늬를 올라왔습니다. 코너부터 세어서 13무늬예요. 자, 13단 떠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높이를 알려드릴게요. 자, 높이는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지금 여기 코너단 단까지 한 20cm 정도 됩니다. 자, 22cm 정도 나와요. 자, 여기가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약 22cm 높이, 자, 나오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가운데 중심코, 자, 여기가 총 13개였으니까, 자, 여기 코너 코부터, 자, 이렇게 보면은 처음부터 여기 중심을 표시를 해 놓으면 더 편합니다. 자, 여기 코너부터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러면은 여기가 코너코가 나옵니다. 자, 여섯 코, 여섯 코 해서, 자, 여기 중심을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13칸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일곱 번째. 자, 여기가 중심이에요. 손잡이를 떼려면 이 중심코에다 이제 표시를 해놓고 쭉 이렇게 따라 올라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여기다가 표시를 자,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갈게요. 자, 여기다가 가운데 거 표시. 자, 그리고 뒤쪽도 똑같이 저는 이제 중심코를 처음부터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올라가서 자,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놓고, 자, 손잡이를 자, 뜰게요. 자, 여기서부터 자, 옆선에서부터 자, 사슬코를 하나를 하고, 자, 퐁당에다가 하나, 자, 코에 하나, 자, 다시 퐁당 하나, 자, 코에 한 코. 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자, 퐁당 코에 하나, 자, 여기 코에 하나, 자, 퐁당, 짧은뜨기.
자, 코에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앞에, 자, 여기 중심이죠. 자, 중심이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총 7개만, 자, 가운데 손잡이를 할게요. 자, 손잡이 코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7개, 총 7개예요. 자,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손잡이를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가운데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떠오시면 됩니다. 자, 짧은뜨기. 자, 여기까지 뜰게요. 자, 가방 사이즈에 비해서 가방 사이즈가 제법 이제 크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가 지금 저기 이렇게 해놓고 보니 자, 12cm 밖에 안 나오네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약 34cm 정도 나와요. 가방 이렇게 눌렀을 때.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살짝 좁은 것 같아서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한 칸 지나서 자, 이렇게 되면은 9개 정도 됩니다. 하나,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 한 코까지. 자, 하나, 하나, 둘, 세 개죠. 자, 그러면은 여기 한 코까지 뜰게요. 짧은뜨기를. 자, 한 코까지 뜨고 요거는 놔두세요. 자, 놔두고 여기서부터 사슬뜨기를, 자, 손잡이 사슬. 저기 다시 할게요. 흰 색깔이 너무 보여서. 자, 흰색이 보이면 다시 풀러서 이렇게 은색만 보이게끔 잘, 자, 색깔만 보이도록 이렇게. 자, 여기 퐁당까지 뜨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뜨고, 자, 여기 한 코는 남겨놓고, 자, 손잡이를 떠 올라갈게요. 자, 여기서부터 사슬뜨기로, 자, 너무 뻑뻑하지 않게, 자, 뜨시면 좋아요. 3개, 4개, 5, 6, 7, 8, 9, 10. 자, 이렇게 해서 손잡이를 쭉 떠 사슬뜨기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사슬코를 저는 60코 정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길이에 따라서 더 하고 싶으신 분은 더 하셔도 되고, 저는 60코. 자, 60, 하나, 두 개만 더 할게요. 자, 62코 정도 했어요. 여러분들 이제 좀 더 길게 하고 싶으면 길게 하시고, 자, 여기 코 빼고 여기 퐁당에다가 한 코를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중심에서 이렇게 여기 빼고 요 부분에 자, 짧은뜨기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반대편까지 다 가주시면 되겠어요. 하나 넣고 기둥에 하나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손잡이하고 반대편까지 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반대편도 여기 핀, 자, 중심코에서 하나, 둘, 셋, 여기 옆에까지, 여기까지 퐁당까지만 자, 떠주세요. 똑같이. 자, 그리고 여기 사슬코 62코 갈게요. 자, 다섯. 자, 사슬코 뜰게요. 자, 손잡이 62코, 60에서 62코 잡으시면 돼요. 자, 요만큼 잡으시고, 자, 여기 기둥 바로 옆 코에다가 자, 짧은뜨기 자, 뜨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쭉 떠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자, 반대편까지 떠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돌아와서 여기 첫 번째 여기 코에다가 자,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빼뜨기로 자, 손잡이 자, 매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다음 단, 자, 마지막 단은 자, 빼뜨기로 자, 끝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빼뜨기로 여기 한 가닥 잡고 자, 이렇게 빼뜨기 좀 쫀쫀하게 갈게요. 자, 빼뜨기. 자, 위쪽으로 이렇게 한 가닥만 붙잡고 자, 빼뜨기를 한번 쭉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조여들게끔. 자, 이렇게 해서 쭉 빼뜨기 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돌아왔죠. 자, 그러면 요거 한 코, 제 마지막 코 요거 짧은뜨기 한 코를 빼고 그 다음 이제 손잡이 쪽으로 하나를 자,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 이렇게 해야 여기가 이렇게 각이 집니다. 자, 그래서 한 코, 자, 한 가닥만 붙잡고 손잡이 쪽도 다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 한 가닥 붙잡고 자, 은색이 잘 보이게끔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자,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너무 쫀쫀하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보통으로 하세요. 손잡이 쪽은. 자, 이쪽은 쫀쫀하게 하고 여기 손잡이 쪽은 너무 쫀쫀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쭉. 자, 한 가닥을 붙잡고 빼뜨기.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손잡이로 모두 다 이제 빼뜨기 쭉 왔죠. 자, 그러면은 여기 마지막 코까지 자, 빼뜨기를 해주시고, 자, 여기 마지막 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첫 번째 짧은뜨기 코를 지나서 요거는 자, 이게 짧은뜨기, 요게 짧은뜨기 코, 요게 빼뜨기 손잡이 코. 자, 그리고 요거 하나를 건너서 다음 코, 여기서 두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세요. 그래야 요렇게 꺾여집니다. 한 코를 건너갔어요. 자, 반대편에도 똑같이 그래서 한 바퀴를 다 돌아오시면 돼요. 여기는 좀 쫀쫀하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이제 빼뜨기를 했죠. 여기 이제 첫 코입니다. 자, 첫 코에, 자, 여기 마지막 코까지 왔으면 첫 코에, 자, 여기까지 하고 안쪽으로, 자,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한 코, 자, 안쪽으로 한 세 코 정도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동을 해서, 자, 여기를 이렇게 평평하게 좀 만들어 주시고 이제 잘라서 여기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쏙, 자, 밑으로, 자, 아래로 내려서, 자, 묶어 주시면 돼요. 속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가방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좀 살짝 큽니다. 이제 넉넉한 사이즈예요. 자, 예쁘게 이제 떠주시면 돼요.